팔월 십삼일 맑았다. 아침에 심준이 돌아갔고 노윤발도 떠났다. 오전 열 시쯤 배에서 내려 여러 장수들을 데리고 견내량으로 갔다. 사도첨사에게 전령을 내려 여러 배와 장수들에게 전달하게 했다. 내용은 날랜 장수들을 뽑아 춘원포 등지로 보내 적을 정탐하고 사로잡으라는 명령이었다. 그 후 그곳에 머물며 잠을 청했다. 밤에는 달빛이 비단결 같고 바람 한 점 없이 잔잔하였으므로 조카 해에게 피리를 불게 했다. 깊은 밤이 될 때까지 해의 피리 연주를 들었다. 팔월 십사일 아침에 흐리다가 저녁 무렵 비가 내렸다. 사도첨사, 소비포 권관, 웅천현감 등이 달려와 보고하기를 왜선 한 척이 춘원포에 정박해 있기에 기습하여 공격했더니 왜군이 배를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우리나라 남녀 열다섯 명을 구출하고 적의 배도 빼앗아 돌아왔습니다. 라고 했다. 오후 두 시쯤 진영으로 돌아왔다. 팔월 십오일 맑았다. 식사를 마치고 출항하여 경상수사 원균과 함께 월명포에 이르러 그곳에서 잤다. 팔월 십육일 맑았다. 새벽에 출항하여 소비포에 정박했다. 아침밥을 먹고 돛을 올려 사천선창에 이르렀더니 기직남이 곤양군수 이광학과 함께 와 있었다. 그곳에 머물며 잠을 잤다. 팔월 십칠일 흐리다가 저녁 무렵 비가 내렸다. 사천에 도착한 원수가 군관을 보내와 정오에 만나 함께 논의하자고 요청했다. 나는 곤양 현감의 말을 타고 원수가 머물고 있는 사천 현감에 도착하였으며 그곳에서 기직남의 안내를 받았다. 교서에 숙배한 뒤 공사의 예를 갖추었다. 이어 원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나니 오해가 많이 풀리는 것 같았다. 원수는 경상수사 원균을 몹시 꾸짖었고 원균은 고개를 들지 못하였다. 우스운 일이다. 원수가 술을 가져오라 하여 여덟 순을 돌리며 마셨다. 원수는 몹시 취하여 물러가고 자리를 파했다. 나도 숙소로 돌아왔다. 숙소에 돌아온 후 박종남과 윤담을 만났다. 주해. 이순신 장군은 정찰 임무를 지시하여 적의 움직임을 탐지하고 부하들이 성공적으로 적을 기습하고 포로를 구출하는 결과를 얻도록 지도했다. 사천에서 원수와의 만남은 군사적 오해를 해소하고 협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는 군사적 문제를 명확히 논의하며 자신의 리더십을 발휘했고 원수의 원균에 대한 질책을 통해 원균의 문제점을 드러냈다.